와, 진짜.
놀랐어, 놀랐어요, 놀랐어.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대단한데 화면 저를 거꾸로 돌린 줄 알았어요. 쭉 갔다 가다요.
서커스, 서커스.
아, 여러 가지 그 퍼포먼스가 많았는데 다시 한번 더 저희들 부탁을 드리겠지만.
네, 네.
옛날에 펀치 이렇게 땅 때리면은 띠리리리리리리 했다가 다시 떠떼떼띠띠리 올라오잖아요.
네.
그 사람이 어떻게 그냥 펄떡 올라오는지.
주현 양은 어땠어요, 주현 양은?
아, 저 보는 내내 배가 막 간지러워가지고요.
간담이 서서.
무서워가지고.
떨어질까봐.
그야말로 하늘을 그냥 날아다녔습니다. 자, 오늘 우승에 도전하는 키워주세요.
네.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올해 3월에 미국에서 있었던 올스타 치어리딩 대회에서 한국 대표로 참가해 당당히 우승을 거머쥔 스턴트 치어리딩 팀 임팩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우승을 했어요, 우승을.
야.
It is Rainbow from South Korea.
세계 대회에서 우승을.
오, 자랑스러워.
전 세계에서 우승을 한 트로피입니다.
예.
와.
오,
무거워요, 무거워요.
예. 아.
뭐라고 써있나요?
2013년 International All-Star Championship. 그다음 영어로 복잡하게 적혀 있어요. 예.
아우, 참.
아, 참 영어 공부 해드렸는데 미안합니다. 예.
굉장히 애도 있는 것 같은데요?
좀 애기죠?
애기가 아니 이거 성인이 아니
약간 요쪽 존이 약간 애기 존.
애기죠. 거기가 애기죠.
네.
애기죠. 베이비 페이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황희지라고 합니다.
황희지.
몇 살이에요, 그럼?
그러면 지금 나이가
17살이요.
17살.
아이고.
그리고 더 또 동생입니까?
안녕하세요. 16살 신희수입니다.
16살.
중3.
중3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최연소 선수 누굽니까?
중3?
저요.
또 있어?
저요.
또 있어?
미안해, 미안해.
그러면 안 돼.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아니 저는 키만 보고 저는 단장인 줄 알았어요.
에이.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팀의 막내를 맡고 있는 15살 박지영입니다.
중학교
2학년이요.
최종 학력이 초졸이에요. 근데 메달을 땄어요. 세계에서 1위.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홍보를 할 때가 아니고 하늘양.
네.
네.
하늘양은 우리 오빠 누나들의 치어리딩 퍼포먼스 어떻게 보셨어요?
처음에는 하늘을 난다고 하길래 왠지 못할 것 같아서 쉽게 생각했는데 잘해요.
놀래서 자꾸 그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지금? 왜냐면 이게 뛰니까, 그래서.
근데 다들 그럴 거예요. 한 번 더 보고 싶다.
맞아, 맞아.
네, 한 번 더 보고 싶어요.
네.
일단 인간 피라미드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3단 쌓기를 해서 앞으로 갔다가 다시 일어나는 그 동작, 최고난이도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그래.
정말 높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올라가.
그 동작이죠?
네.
자, 난이도에서도 가장 높은 난이도. 자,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들은 세계 챔피언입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희지 양이 그야말로 이거는 번지점프 이런 번지점프가 없고요.
진짜 믿었네.
이거는 뭐 스카이다이빙이에요.
야, 장난 아니에요.
네, 처음에는 저도 계속 떨어지고 다치고 해서 많이 무서웠는데 그래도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
네.
어차피.
막 해야 되니까. 일단 던지면 해야 되니까. 일단 던졌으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아니.
예, 계속 말씀 제가
네. 자, 이제 두 번째 하이라이트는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친구들이 여자친구를 던져서 공중에서 한 바퀴를 돌면서 다리를 찢는 동작이에요.
맞아, 이거.
네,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던지면 그 위에서 한 바퀴 돌고 다리를 찢는다고요?
네.
만나보시죠. 예.
한번 해보세요. 손을 잡아주세요.
치어리딩이 이제 우리나라가 종주국이 아니잖아요. 왜 또 미식축구입니까? 그럼 보면 뭐 농구 경기장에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분들 진짜 하늘 붕붕 나르거든요. 이번에 그러면 세계대회 처음 나가신 거예요?
예, 이번에 처음.
그러면 처음 나갔으면 이제 경험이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미국도.